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다양한 서드 파티를 활용해서 믿을 만한 배민커넥트 서버를 구축했던 이야기를 들려드릴 라이더 플랫폼 팀의 김형준.
김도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들어가시죠. 네, 저희는 라이더 플랫폼 팀에서 서버 개발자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라이더 플랫폼 팀은 배민커넥트 앱에서 라이더 계정의 전반적인 생애 주기를 관리하고 있는데요. 회원가입으로 인해서 라이더 계정이 탄생하는 순간부터 탈퇴하고 개인정보가 파괴되어 완전히 사라지는 그 순간까지 가입과 인증, 보험, 정산 등 굉장히 다양하고 복잡한 도메인을 라이더 계정은 만나게 됩니다. 이런 복잡한 도메인들을 한정된 인력만으로 개발하는 것은 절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저희는 서드 파티라는 이제 미리 이런 솔루션을 만들어서 전문적으로 판매하고 있는 그런 회사들과 계약을 맺어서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저희가 활용하고 있는 대표적인 서드 파티의 예시인데요. 먼저 실명 확인과 본인 인증은 회원 가입할 때 라이더의 신변 확보를 위해 사용을 하고 있고, 통신사의 패스 모듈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배달의 민족에서 최초로 도입한 시간제 보험이라는 보험에서는 케이비나 하나, 디비 손해보험과 같은 보험사들과 직접 연동하는 시스템을 만드는 것은 정말 쉽지 않은 일이기 때문에 에스엠티나 에스아이엠지라는 이제 보험 연동 전문 시스템을 도입해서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계좌 검증에서는 이제 에스에이피나 코쿤과 같은 솔루션을 이중화하여서 라이더의 계좌를 검증하여서 정산을 지급하고 있고, 이따 조금 자세히 들려드릴 운전면허 검증에서는 도로, 도로, 도로교통공단이라는 이제 정부 측 이제 공기업에서 제공하는 에이피아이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 서드 파티는 외부 연동을 붙인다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는데요. 그럼 내부 연동과 외부 연동의 차이가 무엇인지 그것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부 연동이라는 것은 같은 회사의 다른 팀에서 만든 서버나 모듈과 연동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희 배민커넥트 서버와 같은 인프라, 같은 회사의 인프라에 올라가 있기 때문에 에러나 문제 상황에 대한 모니터링을 저희 지표에도 자연스럽게 붙일 수가 있고, 실제로 문제가 발생했을 때에도 담당자들끼리 빠르게 슬랙 채널에 모여서, 그리고 디비에이 분이나 인프라 분들도 함께 문제를 찾아주시기 때문에, 또 회사 대응, 장애 대응 프로세스를 따르기 때문에 굉장히 간편하고 편리하게 비교적 부담 없이 장애를 해결하고 문제를 파악해 나갈 수 있다는 그러한 장점이 존재합니다. 외부 연동의 경우 정확히 반대되는 단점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제 다른 회사에서 만들고 관리하는 시스템이다 보니까 저희 입장에서는 에러 카운트나 response time 같은, response time과 같은 한정된 지표만으로 모니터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문제가 생겼는지 그걸 알 일이 조금 명확하지 않다는 단점과, 실제로 장애가 발생을, 발생했을 때에도 늦은 저녁이나 주말과 같은 때에는 담당자분과의 연락이 쉽지가 않고 정말 연락이 됐을 때에도 어, 저 이미 퇴사했는데요, 이직했는데요, 이러한 답변이 돌아올 수도 있는 그런 무서운 상황이 있기 때문에 외부 연동을 도입할 때에는 상대적으로 굉장히 부담이 크고 저희 입장에서는 조금 의심의 눈초리를 가지고 안전하게 도입을 해야겠다는 그러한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이 내부 연동이나 외부 연동이나 항상 이제 제공하는 팀이나 회사 입장에서는 저희 서비스는 완벽하다, 믿을만하다 이렇게 자신감을 보여주시고 하긴 하는데요. 그럼 완벽한 서비스란 게 과연 존재할 수 있다고 여러분은 혹시 생각하시나요? 네, 저희도 이제 완벽한 서비스라는 것은 이 세상에 조금 존재할 수 없는 유니콘과 같은 동물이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는 아무리 이제 우아한 형제들과 같이 뛰어난 인재들이 모여 있어도 휴먼 에러나 인프라 장애, 물리적인 실수, 코드 버그라든지 굉장히 다양한 이유로 인해서 어떻게든 문제는 발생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드 파티를 도입할 때에는 더욱더 의심의 눈초리를 가지고 이 서비스가 완벽하지 않으니 어떻게 하면 우리의 서버를, 서버의 안정성을 유지하고 끊기지 않는 신뢰성 높은 서비스를 만들 수 있을까를 고민하면서 저희는 서드 파티를 도입할 때 이러한 고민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완벽한 서비스가 가능하지 않은 상황에서 저희 팀의 목표는 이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혹은 어느 서버에서 서드 파티를 도입 중인 어느 서버에서 장애가 발생하나 라이더, 저희의 사용자인 라이더의 입장에서는 아무런 문제에 대한 인식 없이 자연스럽게 배민커넥트 앱을 자연스럽게 계속해서 사용하시고 음식을 주문한 고객들은 음식을 빠르게 배달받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의 아- 안정성과 신뢰성을 최우선으로 목표를 삼고 있습니다. 네, 이러한 목표 하에서 가장 최근 조금 거대한 서드 파티를 도입했던 중요한 과제에 대해서 조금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운전면허 검증 자동화라는 과제인데요. 이 운전면허 검증이라는 그 역사에 대해서 먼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배민커넥트 앱은 이천십구 년에 전문적으로 라이더분들을 하는, 전문적으로 라이더를 하는 분들을 대상으로 먼저 비공개적으로 서비스를 오픈하였습니다. 그러다가 점점 더 배달의 민족이 성장하고 배달건이 많아짐에 따라서 이천이십일 년 이제 일반인 분들을 대상으로 저희 앱스토어에 앱을 올려서 누구나 라이더가 될 수 있게끔 그렇게 서비스를 공개적으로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지금까지 정말 몇십만 명이 넘는 라이더분들이 회원가입을 해주시고 서비스를 해주시, 이용해주시고 배달을 수행해주시고 계신데요. 저희 팀은 라이더의 신변 확보와 안전 운행을 조금 우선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라이더가 올바른 운전면허를 가지고 있는지 무면허 라이더가 아닌지 이러한 것들을 회원가입 시에 확인을 하고 있고, 이렇게 입력받은 운전면허 번호는 운영자분들께서 한 땀 한 땀 경찰청 사이트에 들어가서 수기로 입력하고 검증받은 결과를 다시 저희 운영자, 홈, 운영자 사이트에 입력을 하는 그런 굉장히 비효율적이고 느린 프로세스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정말 올해 상반기까지도 이런 식으로 비효율적인 프로세스를 가지고 있었는데요. 이것을 저희가 그대로 두었던 것은 절대 저희가 실력이 부족하거나 리소스가 없어서 그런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법적인 제한이 있었기 때문인데요. 정부에서는 이천이십이 년 작년까지만 해도 쏘카나 렌터카 사업자들에게 대해서만 이 공단 측의 에이피아이를 오픈하여서 자동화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이제 지속적으로 요청을 한 결과 올해 상반기에 이 에이피아이를 저희도 사용할 수 있게 되었고, 저희는 이 과제의 우선순위를 최우선으로 높여서 운영자분들의 노고를 덜어드리고자 최선을 다했습니다. 네, 다음은 저희가 도입한 도로교통공단 측의 에이피아이 flow chart입니다. 먼저 토큰을 인증과 보안을 위해서 토큰 값이 필요한데 토큰을 달라는 그런 에이피아이를 호출하게 되면 공단 측은 조금 특이하게도 이 응답 값에 바로 담아주는 것이 아니라 미리 저희와 약속한 저희 커넥트 서버에 오픈해둔 에이피아이를 통해서 그쪽에 토큰을 담아서 보내줍니다. 이것은 조금 더 보안을 강화하기 위해서 공단 측에서 적용해둔 로직이고요. 저희는 그렇게 전달받은 토큰을 Redis 서버에 저장을 하게 되는데요. 공단 측에서 설정한 토큰의 유효기간은 두 시간이고 저희는 Redis에 일부러 한 시간 오십구 분이라는 일 분 적은 시간을 설정해 두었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일 분의 여유 시간을 남기고 이제 만료 이벤트가 발행되면 바로 토큰을 재갱신하여서 언제나 토큰이 있는 것처럼 활용할 수 있게끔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네, 이, 이와 같은 Redis에 토큰을 저장하는 로직은 뭔가 토큰을 이용하시는 다른 서버 개발자들 분들도 활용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스프링을 이용하신다면 이제 retry 옵션이나 그런 에러를 통해서 조금 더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 있으니 네, 저 메모해 가세요. 네, 이렇게 토큰 값이 있다면 이제 라이더에게 면허 정보를 받아서 검증을 요청하게 되는데요. 공단 측은 그것을 바로 응답하는 것이 아니라 경찰청에 다시 바이패스를 하게 됩니다. 그 이유는 이제 대한민국의 수많은 이 국민들의 면허 정보를 가지고 있는 원장 데이터는 경찰청 데이터베이스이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경찰청 디비에서 검증을 하고 그 결과를 다시 재가공하여서 저희 서버까지 전달되게 되는 이런 과정을 겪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라이더의 면허를 검증한다 이 한 문장인데 커넥트 서버와 공단 서버, 경찰청 서버까지 총 세 개의 서버를 왔다 갔다 해야 되는 굉장히 복잡한 과정을 가지고 있고, 따라서 어디에서 문제가 발생하는지 모른다는 저희는 더더욱 그래서 의심의 눈초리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어떤 과제를 어떻게 구체적으로 과제를 발굴해야 되는 논의에 따라서 다음과 같은 세 가지 과제를 발굴하게 되었습니다. 네, 먼저 유저 입장에서 고려한 영향도 최소화, 그리고 운영자의 입장을 고려한 운영 리소스 절약, 그리고 개발자의 입장을 고려한 회로 차단기 패턴, 이렇게 대표적으로 세 개의 과제를 뒤에서부터 하나씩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유저 입장을 고려한 영향 최소화입니다. 앞서 설명드렸을 때는 라이더가 회원가입을 할 때에만 면허 검증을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번에 정부에서 법적으로 제한을 풀어주면서 어, 당신들의 라이더 정보를, 면허 정보를 조금 주기적으로 검증했으면 좋겠다. 왜냐하면 회원가입하고 몇 년이 지났을 때 면허가 만료되었을지 모르는 일이기 때문이다 라는 요청이 함께 들어왔어요. 그래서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는 라이더의 신변 확보와 안전 운행을 굉장히 최우선으로 삼기 때문에 처, 최초의 요청이 들어왔던 일주일이나 한 달보다는 어, 라이더가 운행을 시도할 때마다 올바른 면허를 가지고 있, 있는지 확인을 하면 더욱 안전하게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결론 하에 해당 요구사항으로 개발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라이더 운행 시도라는 굉장히 중요한 기능에 이 운전면허 상태 검증이라는, 검증이라는 새로운 기능이 추가되게 되었는데요. 이 라이더 운행 시도가 배민커넥트 앱에서 굉장히 중요한 기능을, 기능 중 하나인데 그 이유는 이곳에서 문제가 생기게 된다면 라이더는 운행을 시작하지 못하게 되고 배달건들은 쌓이고 쌓여서 고객들은 점점 더 지연 배달을 받게 되고 음식들이 식어가는 그런 저희 입장에서는 최악의 상황이 벌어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배, 라이더 운행 시도에는 기존에도 안전모 인증, 보험 상태, 교육 수료 상태 등 굉장히 다양한 내부적인 값을 가지고 이 라이더가 운행을 해도 되는지 이, 이 허가를, 허가 여부를 내려주고 있었는데 이 중요한 기능에 운전면허 상태라는 공단 측이라는 서드 파티의 존속, 의존성이 좀 높아진다는 게 저희 입장에서는 굉장히 불편하고 좀 음, 불편하고 불쾌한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해결할까 많은 논의 끝에 이러한 방법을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네, 저희가 채택한 방식은 쉽게 말해서 비동기와 스냅샷을 활용한 방식이었는데요. 라이더가 운행을 시도하게 되면 우선적으로는 스냅샷으로 저희가 미리 저장해둔 상태값을 가지고 바로 운행을 시도해도 되는지 여부를 판별해주게 됩니다. 하지만 라이더가 운행을 하는 동안 이제 비동기 메시지를 바, 리, 미스, 메시지를 리스닝하는 리스너에서는 이제 공단 측에 다시 에이피아이를 호출하여서 이 라이더의 면허 정보가 변경되었는지 여부를 확인하게 됩니다. 만약 이제 음주운전이나 난폭운전 등등으로 인해서 면허가 취소된 라이더의 경우 저희 스냅샷 디비에 업데이트가 되면서 업데이트가 되게 되면서 해당 라이더는 다음 운행 시도 때 운-, 운행을 할 수 없게 되고 이제 올바른 운전면허를 다시 제출해야만 다시 운행을 할 수 있게 되는 그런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네, 이렇게 비동기와 스냅샷이라는 아이디어로 인해서 저희 서드 파티라는 존속성을 완전히 제거해버릴 수 있었고 또 라이더에게 돌아가는 그 우-, 라이더 운행 시도라는 기능에 대한 영향도도 최소한으로 줄일 수 있었습니다. 네, 이 부분 역시 서버 개발자분들 만약 서드 파티를 도입해야 된다면 이런 식으로 의존성을 많이 분리해야겠다 꼭 명심해 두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이제 운영자의 입장을 많이 고려한 운영 리소스 절약인데요. 이미 이 과제를 도입한 것만으로도 굉장히 많은 리소스를 절약할 수 있었습니다. 수기로 하나하나 검증하는 것이 아닌 그냥 서버에서 바로 처리를 해주기 때문에 운영자분들이 이제 해주실 일이 거의 줄어들었는데요. 하지만 이제 공단 측에서 주기적으로 정기 점검을 몇 시간 동안 하기도 하고 공단 측이나 경찰 측 서버가 가끔 다운되는 일도 발생할 것이라고 저희는 그렇게 의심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장애가 바-, 발생하거나 에러가 너무 많이 발생할 시에는 다시 이전의 수기 검증 로직을 회, 회, 수기 검증 로직을 부활시켜 운영자분을 다시 불러서 이렇게 수기로 한 땀 한 땀 검증을 해야겠다고 최초에는 로직을 설계해 두었는데요. 뭔가 저희 입장에서는 이렇게 과거로 운영자분들이 회귀를 해야 된다는 것이 뭔가 웹툰 제목도 아니고 뭔가 좀 우아하지 않다 이러한 생각이 있었고, 이것을 조금 더 자동화할 수 없었을까? 없을까? 라는 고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도입한 방식은 이 식기세척기와 같은 최-, 굉장히 편리한 버튼 하나를 운영자분들에게 선물로 드릴 수 있었는데요. 이것이 가능했던 이유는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식기세척기라는 것은 이제 쌓여있는 운전면허들이 있을 때, 음, 이것을 한 건 한 건 다시 검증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버튼 하나만 클릭함으로 인해서 해당 면허들이 다시 검증이 되고 서버에서 이 라이더의 면허가 올바른지 가입을 계속해도 되는지 이것들을 자동으로, 자동으로 처리해주는 기능이었습니다. 이것이 가능했던 이유는 그 서드파티에서 제공하는 문서를 굉장히 적극적으로 활용했기 때문이었는데요. 저희는 최초에 이 단건으로 검증하는 그 기능만 사, 사용을 하려고 했지만 문서를 조금 더 좀 꼼꼼하게 읽어본 결과 한 건뿐만이 아닌 백 건, 최대 천 건까지도 한 번에 검증을 담아서 요청할 수 있는 그런 배치성 에이피아이를 공단 측은 제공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기능을 사용하면은 굳이 운영자분들이 한 땀 한 땀 다시 하는 게 아니라 해당 서버가 안정화가 되었을 때 그냥 이 기능을 이용해서 어, 쌓여있는 운전면허 정보들을 검증할 수 있겠다는 결론에 있었고, 이 기능을 통해서 운영자분들이 굉장히 만족을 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마저도 운영자분이 이제 사이트에 들어가서 손가락을 하나 까딱 움직여야 된다는 그러한 최소한의 리소스가 들어가고 있었는데요. 저희는 이마저도, 이마저도 제거하고 싶다는 욕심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조금 쉽게 설명을 드리면 식기세척기에 타이머를 담아서 한 시간마다 자동으로 돌아갈 수 있게끔 하는 기능을 마지막으로 부착을 해드렸는데요. 기술적으로는 스프링 배치를 활용해서 돌아가고 있는 배치 서버에 한 시간마다 돌아가는 잡을 등록하여서 이 쌓여있는 면허 정보들이 있다면 배치성으로 검증할 수 있도록 도입을 해드렸습니다. 네, 이를 통해서 운영자분들은 정말 완전히 노동에서 해방될 수 있었는데요. 하지만 지금은 다른 일을 하고 계시겠죠? 네. <laughs> 네, 그래서 여기까지 이제 운영자분들 입장에서 고려한 과제 결과였고, 네, 여기까지 들으시면 굉장히 행복하고 희망찬 얘기이지만 이제 도원님께서 이어서 조금은 슬픈 이야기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희 팀에서 불행을 담당하고 있는 김도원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어, 형준님 발표에 이어서 계속 진행을 하겠습니다. 어, 저희는 아까 앞서 형준님이 적용해주신, 아, 형준님이 하신 건 아니지만 이제 적용한 두 가지 개선안 덕분에 안정적인 운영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언제나 그렇듯 이제 장애는 예측할 수 없이 찾아오죠. 이제 저희는 사내에서 슬랙이라는 메신저를 사용하고 있어요. 슬랙에서 어, 예를 들어 저희가 담당하고 있는 어떤 서비스들이 어, 오류가 발생했거나 또는 이상이 발생했을 때 슬랙을 통해 이제 메시지를 받고 있는데, 하루는 제가 이제 퇴근을 하고 그 지인과의 약속이 있어서, 저녁 약속이 있어서 이동을 하는 길에 이제 진동이 한번 오더라고요. 근데 보통은 이제 진동이 한 번 오고 말아야 되는데 정말 엄청나게 계속 울리는 상황이어서 아마 경험해 보셨을 것 같아요. 이게 쎄하죠. 이제 열어보기가 무섭고. 그래서 이제 열어봤더니 아니나 다를까 이제 에러가 굉장히 많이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부랴부랴 이제 도착해서 밥도 못 먹고 이제 앉아서 계속 장애 대응을 했는데요. 아, 마침 또 그 약속이 <laughs> 있었던 분이 오늘 또 참석을 해주시고 계-, 참석해주시고 계셔서 예, 이 자리를 빌어서 죄송하다는 말씀 한번 드립니다. 네. 그럼 돌아와서 네. 그래서 굉장히 많은 오류들이 올라오고 있었는데 그 원인을 찾아보니 어, 근본적인 원인은 우선 공단 서버가 다운이 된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에러 메시지를 보면 공단 연동이 아니라 굉장히 많은 전혀 상관없는 곳에서도 이런 오류 메시지들이 굉장히 많이 올라오고 있었는데, 그 이제 원인을 하나하나 좀 찾아보면 첫 번째로 공단과 연동을 하는 어, 코드가 있을 텐데, 보통 저희가 요청을 했고 응답이 없으면 이제 끊어야 되는 상황들이 많이 있죠. 심지어 이런 서비스라고 하면 그런 지연 시간이 굉장히 중요한 어떤 그 기능 중, 어, 어떤 지표 중에 하나인데, 이 지연 시간이 굉장히 많이 발생하고 있는 게 문제였습니다. 그 이유는 저희가 좀 부끄럽지만 어, 디폴트 대기 시간을 사용하고 있음으로써 발생을 하고 있었고요. 이제 더 큰 문제는 해당 이제 연동 코드가 transaction 안에 포함이 되어 있다는 게 더 심각한 문제였습니다. 이게 일 분이라는 대기 시간이 발생을 했는데, 그러면은 transaction 코-, transaction 안에 그 코드가 있다 보니 처리하는 로직까지 추가한다면 일 분 이상을 대기하는 그런 transaction이 발생을 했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저희가 어, 디비를 보통 설정을 해서 사용한다고 하면 connection pool이라는 풀을 사용해서 이제 사용을 하게 되는데, 어, 나는 풀을 쓸 거야, 아, connex, connection을 사용할 거야 라고 해서 하나 둘 사용은 하는데 반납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 이제 사용할 connection이 없게 되는데, 이런 현상 때문에 관련이 없는 기능이라도 다른 곳에서 이제 다른 문제들이 계속 터지는 거죠. 그런 문제를 확인을 했고, 그래서 이제 근본적인 문제는 어쨌든 공단 서버 다운이라는 그 중요한 원인을 알았기 때문에 부랴부랴 연동을 하지 않도록 코드를 수정해서 배포를 했습니다. 근데 이게 가능했던 이유는 앞서 형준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수기 검증이라는 저희 대체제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고요. 네, 다행히도 일 차적인 문제는 해결했으니, 자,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면 되겠죠. 자, 적절한 대기 시간으로 설-, 조정을 했습니다. 근데 이거를 조정을 할 때 어, 나는 칠 초가 좋은데, 야, 이렇게 설정하는 건 사실 문제가 좀 있겠죠. 그래서 평소에 어느 정도의 시간이 걸렸는지 평균 처리 시간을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을 거고, 그거에 좀 더 여유 있는 시간을 둔다면 좀 더 유리하겠죠. 네, 그렇게 수정을 했고, 그리고 서드파티 연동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transaction에 있어서 큰 문제를 일으키고 있었기 때문에 분리를 했습니다. 좀 간단하게 작성을 해봤는데요. 어, 예를 들면 라이더 운전면허 검증 후에 결과를 반영하는 코드가 transaction 하나로 묶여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이것을 각각 기능을 분리해서 운전면허 검증 시에는 transaction을 적용받지 않도록, 정보를 갱신할 때만 transaction을 타도록. 아, 물론 이제 코드가 이렇게 간단, 실제로 이게 간단하진 않았지만 좀 더 이해를 돕기 위해 좀 간단하게 작성을 해봤습니다. 이런 것만 적용을 했을 때도 어, 더 이상 문제가 발생하지 않을 거라는 그 확신은 있었는데, 과연 이게 끝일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고민을 한 게, 아니 이게 서버가 좀 다운이 된 상황이잖아요, 이것이. 어, 근데 서버 다운이라는 거는 장애, 실제로 장애일 수도 있고 보통 공지가 되기도 하는데 정기 점검, 비정기 점검 이런 이게 장애들이 발생할 수 있는데, 뻔히 알고 있는데 전송을 계속하는 것이 과연 괜찮을까? 이런 고민을 하게 됐죠. 네, 그래서 저희는 어, 회로 차단기 패턴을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아, 혹시 회로 차단기 패턴을 많이 아실까요? 혹시 아시는 분 계실까요? 설명을 해달라고 하진 않을 것 같고요. <laughs> 네네. 어, 네. 아, 어, 네, 준비한 멘트가 있었는데 생각보다 손을 안 드셔가지고, 네. 그럼 일단은 간단하게 설명을 하면서 네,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회로 차단기라고 하니까 굉장히 이제 어려운 말 같은데, 저희가 이제 초등학교 그쯤에 아마 실험을 할 거예요. 건전지와 스위치 그리고 회로를 이렇게 연결을 해서 스위치를 눌러서 닫으면 불이 켜지고, 손을 떼서 스위치를 열면 불이 꺼지는 그런 이제 회로를 구성해 본 적이 어, 요, 요새 교육 과정에 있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제, 저 때는 있었거든요. 예, 그런 실험을 해본 경험이 있을 거라고 믿고, 그거, 그런 실험에서 그 아이디어를 얻어서 적용된 패턴인데요.
네, 그래서 어, 간단합니다. 실제로 스위치가 닫혀 있는 상태. 이 경우에는 라이더가 배민커넥트 앱 통해서 어떤 행위를 할 때 서드 파티까지 연동이 되는 거죠. 이게 평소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그러다 요청이 이제 계속해서 실패를 해서 어, 이거 좀 장애 같은데? 라는 판단이 들면 스위치를 여는 거죠. 굳이 응답도 오지 않을 이런 서드 파티에 요청을 보낼 필요는 없으니까. 네, 그때 요청을 차단을 하게 되고요. 이걸 보면 좀 궁금증이 생길 거예요. 아니, 이걸 누가 그러면 스위치를 누르고 열고 하지? 뭐 이런 의문들이 좀 생길 텐데, 그래서 회로 차단기 좀 더 설명을 드려보면 회로 차단기는 세 개의 상태를 갖고 있습니다. 닫힘과 개방, 그 반개방이라는 상태를 가지고 있고, 이 상태의 전환은 보통 이런 회로 차단기 패턴을 구현한 이런 라이브러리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 것들이 다양한 설정을 제공하고 그 설정에 시스템 상황이 부합됐을 때 이 상태가 전환이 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어, 지금 현재는 평상시 상태, 닫힘 상태였는데 요청이 백 개가 왔는데 팔십 개가 실패했다. 그러면 개방으로 전환이 됩니다. 그럼 더 이상 요청을 보내지 않는 거죠. 어, 근데 이제 그 해당 서드 파티가 일시적인 장애일 수도 있잖아요. 이게 계속 이뤄진 장애가 아니라. 그렇다고 개방을 계속 유지하면은 더 이상 요청을 하지 않고 누군가가 이제 수작업을 해야 될 필요가 있을 텐데 그건 썩 좋은 상황은 아니니 이것도 기능으로 제공을 합니다. 어, 개방 상태에서 뭐 오 분 뒤 다시 반개방으로 전환되라. 이런 설정을 통해서 다시 음, 상태가 바뀌게 되고, 그러니까 반개방 상태는 조금 특이한데, 그러니까 약간 이런 거죠. 어, 너 혹시 살았니? 이렇게 바로 찔러보는 게 아니라 어, 죽었니 살았니 살짝살짝 찔러보면서 어, 반응이 괜찮으면 다시 닫힘으로 가고, 어, 여전히 문제가 있다고 생각이 되면 개방으로 다시 전환이 돼서 당분간 또 요청을 보내지 않는 상태, 이런 상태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회로 차단기 패턴을 저희는 적용을 했고요. 네, 이로 인해서 어, 아까 처음에 그 장애를 해결할 때 대기 시간을 저희가 조정을 했는데 어쨌든 요청을 보내고 응답을 받을 때까지 그 최소한의 대기 시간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런 회로 차단기 패턴을 도입을 하면서 그런 대기 시간도 줄일 수 있었습니다. 이 오 초라는 시간이 저희가 오 초로 적용을 한 것으로 기억이 나는데, 오 초라는 게 한 명한테는 긴 시간이 아닐 수 있어요. 근데 이 천 명, 만 명, 뭐 십만 명까지 간다면 충분히 의미 있는 숫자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서드 파티의 장애 전, 장애가 전파될 여지를 주지 않을 수 있는 거죠. 네, 그것이 가장 또 중요한 이유, 적용의 이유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라이더분께서는 언제나 예, 어, 원활히 배달 업무를 수행하실 수 있도록 예, 조금이나마 기여를 한 기능인 것 같습니다.
네, 근데 꼭 조심해야 될 거는 아, 회로, 회로 차단기 패턴은 설정에 의해서 이게 동작을 하기 때문에 이 설정에 대해서 굉장히 파악을 잘 하시고 적용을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어, 이게 정확한 상황을 가정하지 않고 적용을 하다 보면 뭐 예를 들면 개방 상태였다가 반개방 상태로 전환을 하는 시간을 너무 긴 시간을 잡은 거죠. 그러면 한번 열리고 더 이상 돌아오지 않을 강을 건너게 되는 거죠. 네, 이런 다양한 설정들을 꼭 확인을 하셔서 필요한 만큼 적용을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적용을 잘못하면 예, 저희는 잘 되자고 적용한 건데 이제 씁쓸해지죠. 장애 나고 예, 잘하려고 한 건데 네, 그러니까 꼭, 어, 꼭 확인하시고 네, 적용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한번 다시 돌아볼게요. 저희는 세 가지를 적용했습니다. 첫 번째, 비동기 검증으로 어, 라이더의 운행 시작이라는 중요한 이벤트에 대해서 영향도를 줄일 수 있었고요. 그리고 어, 일괄 검증, 뭐 수기 검증, 그리고 주기 검증을 도입해서 어, 리소스 절약을 할 수 있었고요. 그 세 번째로 회로 차단기 패턴을 적용을 하면서 장애 전파를 차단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저희의 배민 커넥트의 안정적인 운용을 하기 위한 밑거름이 될 수 있었죠. 네. 자, 여기서 끝일 수도 있고 끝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한 노력은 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저희 상황에 적합하진 않았지만 서드 파티도 동일한 기능을 제공하는 서드 파티가 간혹 있어요. 이런 경우에 두 가지 서드 파티를 모두 적용한 상태에서 한 서드 파티가 문제가 생겼을 때 전환될 수 있도록 거기까지 고민을 한다면 더 안정적인 서비스가 운영이 가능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예전에 다니던 회사에서 한번 적용한 적이 있던 건데, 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예고된 장애라는 상황이 항상 존재를 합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뭐 서킷 브레이커를 붙였다고 하더라도 뭐 에러는 올라올 수 있고 여러 가지 대응이 필요할 수 있는데, 스케줄로 이런 기능을 차단하는 것 자체를 도입해보는 것도 어, 좋은 방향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기능적으로 구현을 하는 거죠. 특정 시간에는 더 이상 연동을 하지 않겠다. 어, 전 회사 아무래도 그 외부 연동이 워낙 많다 보니까 이런 기능을 실제로 적용을 해서 사용을 하게 됐었는데 어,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최근에는 이제 기상청 에이피아이, 뭐 챗지피티, 뭐 구글, 유튜브 뭐 이런 그냥 특정 플랫폼 서비스를 사용해서 본인들의 서비스도 많이 만들어내는 것 같아요. 네, 이런 기능들을 항상 적용, 아, 이런 기능들을 통해서 스스로 서비스를 만들어낼 때는 항상 굉장히 많은 고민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항상 서드파티 연동은 비관적으로 항상 바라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어, 이 서비스가 우리 얼마 어, 장애가 났을 때 우리한테 어느 정도까지 영향을 줄 것인가, 실제로 장애가 났을 때 우리는 어디까지 장애 전파가 될까, 이런 것들을 고민을 하고 또 고민을 하다 보면 더 좋은 안정적인 서비스를 제공할 거라고, 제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저희 아, 시간이 조, 조금 오버돼서 네, 큐 앤에이는 어, 진행하지 않도록 하고 우선 여기서 발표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